Pa naman. Grabe naman kayo. Ma'am. <laughs> Sabi niyo, ah, ma'am, sir, may
아파 죽겠어. <laughs> 안녕하세요. 저녁 때 카메라를 한번 다시 켜봅니다. 오늘도 하루 종일 비가 오네요. 어, 역시 비 오는 날은 장사가 안 되는 날, 문의만 죽어라고 옵니다. 요즘에 장마철도 아닌데 왜 그렇게 비가 많이 오는지 모르겠네요. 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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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장난 놀자고? 장난 놀자고? 얘네 좋은 거는 좀 거칠게 놀아도 개, 돼요. 이, 이런 친구들은. 어, 저 조그만 강아지는 이렇게 발 올리고 그러면 죽을 것 같은데. <laughs> 음, 비 오니까 또 이렇게 마음이 차분해지네요. 주절주절 뭔가 떠, 떠들고 싶고. 하여튼 그랬습니다. 응, 알았어. 알았어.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음, 내가 살다가 어떤 억울한 일이 있어도 그렇고 안 그래도 그렇고요. 어, 물론 이제 어두운 얘기일 수도 있겠지만은 벌은 사람이 내리는 게 아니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요새 이렇게 보면은 싸우는 분들도 많이 있고 고발 고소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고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저도 비슷하게 이제 호주에서 있다가 이혼을 했는데, 어, 저는 호주에 있는 재산을 거의 안 갖고 오다시피 했어요. 반반씩 나누고 싶었어요. 뭐 집도 그렇고 가게도 그렇고 나누고 싶었는데 결론은 저도 생각을 해보니까 그때 당시에는 흥분을 하고 막 정신이 없고 보복을 하고 싶은 생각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어, 저는 이제 한국인 와이프하고 같이 살다가 이제 이혼을 한 케이스인데, 그런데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조금 이성을 찾고 다시 생각해 보니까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짓, 그걸 포기하고 그냥 왔습니다. 애들 때문에. 차 두 대도 포기를 하고요. 그걸 어, 차를 갖다 네가 팔든 네가 유지를 하든 그런 거는 내가 신경 안 쓸 테니까 알아서 해라 하면서 나한테 가장적으로 한국으로 돌아가서 어, 일을 할 수 있는 돈 좀 줘라라고, 그것만 줘라라고 해서 팔백만 원인가 천오백만 원인가 기억이 안 나네. 하도 오래돼갖고 그것만 갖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집과 레스토랑과 자동차 모든 것을 다 줘버렸어요. 어, 저의 추억까지도 다 남겨놓고 왔죠. 거기 사진이라든가 이런 것도. 음, 나중에는 다 태웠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그런 거 있어요. 이렇게 또 얘기를 하다 보니까 암만 해도 애들은 엄마가 키우는 게 정성, 어, 정상이라고 생각이 들었었습니다. 저도 뭐. 근데 결론은 뭐 와이프도 집도 팔고 어, 가게도 급매로 내놔버리고, 그래서 제값을 못 받고 다 넘겨버렸죠. 저울질을 하면서 저 사람이 나쁘다 안 나쁘다라는 것보다도 일단은 자식을 좀 생각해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전에도. 그래서 지금 몇 가지 안타까운 부분이 있어서 요즘에 그렇게 한번 글을, 항상 저는 중립을 지키려고 노력하는 거고 양쪽 얘기를 다 들어보는 거고, 그래서 저의 경험과 지금 이 일어나는 시츄에이션을 보면은 아, 이게 어떻게 돌아가는 거는 알겠구나, 뭐가 진실이고 아닌지는 얼추 알겠더라고요.
또 비, 아, <clears throat> 비가 또 오고 그러니까 인터넷 접속도 안 좋네요. 사람들이 연락이 안 되네요, 지금. 얼마냐고 물어보고 가격을 줬는데 접속이 안 되는 것 같습니까? 다 이 지역이. 응? 야, 야. 아, 좀 있어봐. 여기 좀 해보게. 음. 이, 이, 이놈의 큰 놈은 이렇게 딱 가슴에 안으면은 듬직합니다. 그치? 어. 뭘 봐, 이 새끼야. 너 도망다니고, 씨. 사람 피곤하게 만들고. 그래도 이놈은 제 말을 제일 잘 들어요. 그 조그만 애들보다. 가 그러면 가고 좀 강압적으로 얘기를 해야죠. 원래 훈련시킬 때 다 그렇게 한다고 하더라고요. 어. 이렇게 이렇게 안기고 안아주면 좋아하고. 일로와! 일로와! 자, 초크를 건다. 에이씨, 털. 아샤! 아. 냄새는 안 나. 이제 목욕하니. 아, 저기 민다나오 따끔 있는 그쪽으로 가서 그 금이나 캐러 가야겠네요. 일도 없는데. 그러다가 또 물살에 휩쓸리라. 어? 금이나 캐러 갈까 우리? 비가 많이 오는 거 보니까 산사태 한두 번 더 나면 사금이 많이 나오겠다. 아, 아 이게 발로 이렇게 만지면 좋아요. 기분이, 촉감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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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깜짝. 응, 그렇지. 아니, 아파. 너는 발로 짓눌리면 아파. 절로 가. 절로 가. 어? 절로 가. 못 놀아준 공을 다 놀아줄게.